안녕하세요 여러분, 한반도 최고의 주식 유튜버 주마가 돌아왔습니다. 주말 동안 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보고 싶더라고요. 오늘이 화요일인데 월요일날 수요예측 발표했던 바이오 인프라인가 걔도 수요예측 결과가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상장 철회를 한번 해버렸죠. 여러분한테 월요일도 못 빼고 월요일날 여러분들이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뭐 잡소리 하나 해가지고 올릴까 그런 거 하는데 제가 싫은 소리 하는 사람 아니잖아요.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못 올렸고 SAMG엔터테인먼트 수요예측 경쟁률이 나왔는데요. 화요일 44.73, 그다지 뭐 좋게 나오진 않았는데 유통 가능 물량이 굉장히 작아요. 여러분 30%도 안 되니까 공모가를 낮춰가지고 싸지는 효과 기대가 되고 있고 21,600원에서 26,700원이 공모가 밴드였는데요. 한참 미달하는 17,000원에 결정을 해줬다. 그리고 얘가 키즈들 뭐 좋아하는 만화 영화나 이런 컨텐츠 기업이기 때문에 오늘 상장한 인벤티지 랩 같이 도박성으로 한번 살려본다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오늘 상장한 인벤티지 랩 같은 주당 한 2,000원, 뭐 크진 않지만 여러분 2,000원 곱하기 10주 하면 2만원 아닙니까? 거기서 이제 차 뛰고 포 뛰어야 되니까 증권사 수수료 2,000원 빼면은 18,000원 정도 수익 나올 텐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뭐 이 정도라도 수익 나오면 수익은 무조건 오른 거니까요. 여러분 disclaimer입니다. 특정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추천 아니니까요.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고, 기관 경쟁률 44.73. 여러분 해도 해도 좀 너무 낮죠. 여러분 너무나 낮은 거 제가 여러 차례 뭐 말씀드렸지만 미니 특공대라든가 캐치 티니 핑이라든가 우리 애기들이 딱 그 나이대거든요. 근데 중박자까지는 되는데 혁신적인 수요층을 뭐 만들어내거나 그러지는 못했어요. 우리 애들 딱 보니까 금방 실증 내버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기관에서도 아마 좀 박한 평가를 받지 않았나. 그러나 이런 컨텐츠 기업이라는 건 바이오 기업하고 똑같죠. 바이오 기업도 임상 한번 쭉 한번 올려버리면 어느 순간 딱 폭발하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 얘들도 좀 괜찮은 수요, 애기들한테 좀 먹히는 애니메이션 이런 거 만들어 놓는다면 어느 순간 딱 점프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뭐 그 정도만 알아두시고요. 실제로는 상장하면 뭐 상장 일에는 좀 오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그다지 좀 좋은 흐름이 예상되진 않는다. 그러다가 하나 뻥 뜨면 이런 흐름, 혹은 이제 안 뜨면은 아예 이런 흐름 없이 점점 밑으로 내려가는 그런 흐름이 예상된다. 뭐 뻔합니다, 여러분. 둘 중에 하나예요. 수요예측 신청가 26,000원이 공모가 상단이었는데요. 그 이상 비율이 10.12, 그리고 가격 미제시 상한가가 0.02 더해서 10.14%, 뭐 처참한 결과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의무보유 확약률 10건 26,000주 계산은 조금 오류가 있었는데요. 뭐 거의 0%는 맞는데 0.06%라더라. 그나마 0.06이 뒤에 꽁다리로 붙었다. 그 정도 사실 보시면 되겠고요. 유통 가능 물량이 좀 괜찮아요, 여러분. 24%네. 좀 줄였네. 제가 초반에 27%라고 소개드렸었는데 거기서 좀 더 낮췄네요. 이렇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24%면 의무보유 확약 방금 전에 보셨던 26,000주에 싹 배정하고 그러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여기서 206만 1,668주에서 26,000주 빼면은 204만 주 정도 상장 당일날 풀리겠네요. 그러면 거기다가 17,000원 곱하면은 공모가 17,000원 곱하면 얼마인가요? 여러분이 해보세요. 여러분도 너무 쉽게 드시려고 하지 마시고 이 정도는 곱해가지고 대충 얼마구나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24% 상당히 괜찮다. 이건 괜찮은 결과다. 한번 들어가 볼까? 더 한번 해볼까? 이게 좀 솔깃하네요. 오늘 이벤트 지랩도 좀 괜찮은 결과를 보였기 때문에 NH투자증권 청약자격은 청약 개시 직전일까지입니다. 이게 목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청약을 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 청약하시고 싶으신 분은 반드시 수요일까지 계좌 만들어라. 오늘 화요일이니까요. 내일까지 충분히 시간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비대면으로 해가지고 쉽게 하나 만드니까요. 자기가 인벤티지를 보고 나는 상남자다, 나 이런 도박 한번 해보는 거 즐긴다 이러신 분들은 만들어가지고 뭐 10주 조금 꼬라 박아도 그다지 크게 피해가 발생하고 뭐 그러진 않으니까요. 해도 괜찮겠다 뭐 그런 의견이고, 14,000주까지 들어갈 수 있겠고요. 1억 한 2천만 원. 제 생각에는 이 정도보다는 겨우 한 뭐 균등이나 이 정도 들어가시면 괜찮을 것 같다. 최소 10주 들어가시면 85,000원이고요. 총평입니다, 여러분. 수요예측 결과는 뭐 최악 중에 하나. 그러나 유통가능 물량이 굉장히 상급으로 나왔죠. 24%면 굉장히 적은 유통가능 물량. 그날 시중에 떠도는 유통 물량이 적기 때문에 희소성으로 인해서 좀 주가가 부양될 수 있는 효과, 그런 효과를 여러분이 믿고, 그리고 낮춘 공모가 이거 두 개 조합을 여러분이 괜찮다고 생각한다면 믿고 한번 도박 들어가 보는 것도 뭐 나쁘지 않다. 그러나 비례까지 들어가는 것은 절대 권하지 않습니다. 뭐 소소하게 뭐 치킨값 한번 도박 한번 걸어보실 분들은 한번 들어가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제 생각은 그렇고요. 한반도 최고의 주식 유튜버 주마와 함께하는 주식앤 재테크 가운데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주식 마사지맨이었습니다.